저희 지금 구산중학교나 이제 일반 학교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제 백석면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부에서는 2027년까지 학교에 있는 백석면을 다 철거할 계획이고요. 구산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부 철거를 하고 향후 이제 연도별로 또 계획을 세워서 추가로 철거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 네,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번에 철거할 거는 이제 석면 텍스 부분입니다. 저희가 오늘 설명드리는 건 모니터링단 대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구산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석면 철거 면적이 2000에서 5000제곱미터 사이입니다. 보시면 학부모분 3분, 학교 이제 감리, 외부 전문가 시민단체 해서 모니터링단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니터링단이 하는 역할은 이제 추후에 밑에 말고 이제 다 다음 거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구산중학교 같은 경우 모니터링단 구성까지는 되어 있고요. 이제 석면 오늘 하는 석면 제거 사전 설명회를 시작으로 공사를 들어갈 건데, 이제 공사하기 전에 학교에서 집기 이설을 다 합니다. 석면 철거하는 구간에 대해서 뭐 못 옮기는 애들은 그대로 놔두고 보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전 청소를 할 겁니다. 저희 측에서, 공사 측에서 사전 청소를 하고 이제 모니터링단 분들이 오셔서 확인을 받습니다. 이제 사전 청소가 잘 되어 있는지 점검을 하고 오케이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비닐 보양을 시행을 합니다. 벽이랑 바닥 부분에 대한 비닐 보양을 시작을 하고요. 비닐 보양에 대한 점검도 받아야 돼서 그때도 참석을 해주셔야 되고, 비닐 보양이 잘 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석면 제거 및 이제 보양 철거를 하고요. 이제 다 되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정밀 청소를 해서 뭐 떨어진 석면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청소를 할 예정이고, 그때 이제 잔재물 조사할 때 또 오셔가지고 뭐 석면 이제 철거 완료 후 잔재물 있냐 없냐 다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같은 내용입니다. 네, 사전 설명회 이제 모니터링단은 크게 이제 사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는 이제 사전 설명회를 시작으로 해서 집기 이동, 뭐 청소, 보양, 석면 이제 철거, 폐기물 반출까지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작업 개요는 이렇고요. 이제 석면 철거 이제 면적은 2458제곱미터로 실제 철거되는 석면 면적입니다. 지금 원래 업체가 좀 다 오시면 좋은데 아직 계약이 안 된 업체들이 좀 있어요. 지금 뭐 적격 심사 중이고 그런 업체들이 있어서 오늘 좀 참석은 다른 공정만 좀 왔고요. 모니터링단 구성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네, 작업 구간입니다. 저희 지금 지상 3층 하고 뒤에, 네, 하고 다음 페이지, 네, 지상 4층 이 구간 철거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 앞쪽에 앞에 이제 남아있는 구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향후 추가로 또 철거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큰 개요는 이렇고요. 이제 궁금하신 거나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오늘 지구촌 환경지킴이에서 이호기 위원장님 오셔가지고 같이 설명을 드리고 저도 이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